시골에 있었던 저희 대대는 소대별로 돌아가며 산에 있는 훈련장 관리를 했습니다. 중대별로 돌아가며 훈련 일정에 따라 짧게는 4주, 길게는 8주까지 훈련장 관리소대 임무를 수행해야 했죠. 9개의 소대가 번갈아가며 평균적으로 5주 정도 다녀오기 때문에 파견을 가는 계절은 소대별로 거의 동일했습니다. 우리 소대는 겨울에 임무 수행을 했는데 사실 겨울에는 딱히 힘든 작업이 없었고 날씨 자체가 너무 춥고 건조해서 사격훈련도 되도록이면 하지 않았습니다. 소대장이었던 저로서는 힘든 행정 업무를 벗어나서 간단한 업무 위주의 훈련장 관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순조로울 거라 생각했던 제 기대는 첫날부터 무너져 내렸습니다. 전 어릴 때부터 영적인 존재를 보거나 느끼는 등 그런 쪽에 감이 예민했고 그래서 가끔 이상한 일들을 종종 겪어왔습니다. 훈련장 막사는 난방이 잘 되었고 나름 쾌적한 환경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잠을 편하게 잘 수가 없었고 어쩌다가 겨우 잠이 들면 악몽을 꾸게 되었습니다. 막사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곳 중간에 작은 분지에 있어서 음기가 가득했습니다. 그래도 그 정도는 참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막사 입구 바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침상을 썼는데 그 자리가 전화받기도 편했고 이동하는 병력들을 파악하기도 쉬웠습니다. 밤에 취침 시에는 책상 한 개가 놓여진 간이 상황실에서 전화대기를 하며 2시간씩 돌아가면서 시설 순찰을 돌았습니다. 전 밤 10시부터 12시까지 고정으로 근무를 했는데 그 시간이 전화가 가장 많이 오고 이것저것 확인해서 보고해야 할 사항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게 처음 2주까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2주 후부터 막사 뒤편 쪽에서 자꾸 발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때는 훈련부대가 들어와 있지 않았고 훈련장에는 높은 철조망 벽이 있어서 민간인이 월담을 할 수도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것은 멧돼지나 노루 같은 그런 짐승의 발소리도 아니었습니다. 민간인이 들어온 거라면 일이 커지기 때문에 전 서둘러 랜턴을 들고 소리가 나는 쪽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짙은 어둠뿐 아무것도 없었고 순간 등줄기에 소름이 돋으면서 식은땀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소리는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들려왔고 전 소대원들이 겁을 먹을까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넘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막사 생활은 저의 통제하에 별탈 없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소대원들과 다같이 모여서 치킨과 피자를 시켜서 먹었는데 운동부 출신의 체격이 다부진 상병 A가 대뜸 이런 말을 하더군요.
저 소대장님, 요즘 상황 서고 있으면 자꾸 어디선가 발소리가 들립니다.
그 말에 너무 놀랐지만 전 소대원들이 동요할까봐 애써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에이, 짐승 소리겠지. 아무도 없는데 무슨 발소리가 나노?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12시쯤에 근무 설 때마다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나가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거 산짐승이다. 녀석들이 영악해서 인기척 느끼면 바로 도망가고 그러더라. 겨울이라 먹을 게 없어서 그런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그렇게 제가 급히 말을 끊자 A는 뭔가 더 말을 하려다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근무를 서는 중에도 발소리는 계속되었고 밖을 샅샅이 둘러봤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다음 근무자인 A 상병을 깨운 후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소대장님, 잠시만 일어나 보십시오.
그 소리에 놀라 일어나 보니 그동안 한 번도 빈틈을 보이지 않았던 A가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 왜? 무슨 일인데?
그게 근무를 서고 있는데 또 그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까 소대장님 말씀 듣고 그냥 있었는데 누가 문 밖에 있는 철판에서 신발을 탁탁 터는 겁니다.
순간 소름이 쫙 돋으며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벽에 걸린 진압봉과 랜턴을 들고 문을 박차고 나갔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날 저는 A를 잘 달래줬고 이 발소리에 대한 이야기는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4주가 지난 후 밤 11시 반쯤에 순찰을 하러 밖에 나와 보니까 혹한기 훈련을 위해 훈련장에 와있던 훈련부대가 막사 바로 옆에 텐트를 치고 있었습니다. 야외 불침번을 서는 병력들이 우리 막사 뒤쪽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는데 순간 그 발소리가 떠오르더군요. 병사들이 눈앞에서 막사 옆을 왔다 갔다 해도 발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던 겁니다. 생각해보니 막사 근처는 시멘트로 둘러쳐져 있어서 흙을 밟는 발소리는커녕 있는 힘을 다해 땅을 내리치며 그렇게 걸어도 그 소리가 들릴까 말까 할 정도였습니다. 그럼 저와 A가 들었던 그 선명한 발소리는 뭐였을까요?